너! 골저스 하대잖아.
아, 나야?
지 알면서 또 모르는 척. 아, 진짜 씨발.
아, 나, 아니 지금
아니, 제가 요새 느끼는 게 있어요. 아니, 저번에 낮에 안국역도 가고 가게에서 이제 또 어린애들 있잖아.
뭔데?
20대 애들 우리 가게.
응.
백날 이뻐도 그 풋풋함은 못 이기겠더라.
안 된다니까.
그 파릇파릇함이 아, 뭔가 재수없는데 꺾어버리고 싶은.
응.
<laughs>
근데 하지만 어린애들한테 이길 수 있는 무기가 뭔지 아니?
뭐죠?
유부녀.
맞지?
원래 남의 게 더 갖고 싶은 거야. 어린애들 아무리 상큼 씹지랄하네. 얘 원래 남의 떡이 더 커 보이는 거야.
아니, 근데 그 진짜 싱그러움이 부럽더라고.
근데 원래 30대가 딱 예쁠 나이인 거 알아?
어.
우리 나이대가.
근데 그
근데 여기서 이제 관리 못하면 좆되는 거야.
풋풋함이 없잖아.
어렸을 때 누렸잖아, 10년아.
나
내려놔. 어우, 이 미친년 또 미스 인터내셔널 나간다고 또 지랄병 떨더니.
또 나갈 수 있어 그거?
아니, 나이 제한이 안 나.
몰라, 그거 못 나가게 해야 돼, 그거. 인연 인터내셔널 또 나간대.
아, 진짜 언제 이렇게 늙었지? 근데 30대들은 다 늙었어. 20대에 그 풋풋함 이길 수 없어. 30대들한테 별로 그런 거 없는데 20대들한테만 느껴.
이기려고 하지 말고 너의 스타일을 찾아가, 세이야.
그래요?
응. 이기려고 하지 말고 너를 좋아하는 사람을 만나. 그럼 되잖아.
아니, 그 말고 그냥 일하면서도.
너는 떡을 칠라 그러는 게 목표잖아.
아니야, 나 요새 떡 안 쪄. 안 그래도 애들이 그러길래 내가 그랬어.
예, 예. 떡집 IMF 오겠다.
지금 비수기라고.
가 뭐야, 이년아.
지금 방학 시즌이어서 공장 문 닫았어. 아니, 남자들 연락하기 귀찮다.
부럽다, 남자 많아서.
너 어제 스토리 보고 얘기해, 세라야. 얘는 꼭 그 남자랑 있는 걸 티를 내야 된다. 뭐 이렇게 하잖아.
아, 그래, 그거 뭐야?
그러면
이렇게 팔 잡고 있는 그 스토리?
나 남자랑 있는 거 알아주세요.
아,
나 남자 만났어요.
아니야.
제일 왼쪽 분도 트젠이세요?
제일 왼쪽 분도 트젠이세요?
여자 같으시네.
여자 같으시네.
내가 봤을 땐 우리가 나쁜 년이라 그러잖아.
시청자야.
시청자들이 오히려 이거를 즐기고 이렇게 가지고 놀다가 버리는 거다. 체리 봐봐. 체리 가지고 놀다가 버렸잖아 지금. 내가 세라한테 왜 대체 용심을 내야 되는 건데? 한참 세라 놀 나이인데 왜? 근데 세라는 다 보여서 귀엽잖아.
약간 음흉하게 뒤에서 안 하고.
음흉한 년들보다는 확실히 멍청한 게 낫지.
아, 근데 쎄라 한 번 먹히지? 테이블에서? 그 테이블은 난리 나.
언니 용심 좀 그만 부려요. 나이 먹고 추해요 언니. 쎄라 근데 잘 먹혀. 너 출근 안 하는 날 그날 쎄라 결혼할 뻔했어요. 그날 동사무소 그 시간에 열었으면 쟤 지금 혼인신고했다 야.
그날 중전마마 돼가지고 아주 다 숙청을 했어요, 세라가.
어깨에 레터링 있으신 분 홍수아 닮으셨어요.
어깨에 레터링 있으신 분 홍수아 닮으셨어요. 진짜 예쁘시네요.
진짜 예쁘시네요.
피부도 투명하시고.
피부도 투명하시고.
진짜 씨발 밥맛 존나 떨어지게 하네. 자꾸 씨발 밥 먹는.
언니잖아요.
<laughs> 밥 먹잖아!
언니잖아요. 어깨에 레터링이 우리 아무도 없잖아 언니. 수아 언니, 세라가 화요일이었나?
월요일.
월요일이었나? 어떤 오빠가 세라한테 푹 빠진 거야. 세라의 숙청. 예, 돈 받았으면 나가.
맞아, 진짜로.
너 나가. 너 들어와. 우리 오빠한테 오지 마.
어머, 그래서 내가 그날 권력을 누가 잡느냐에 따라서 이 판도가 바뀐다.
맞아. 그 테이블의 권력을 누가 잡느냐에 따라서 이제 판도가.
이게
너도 밀렸잖아 근데.
난 내 발로 나왔어 먼저.
밀려서 나온 거잖아.
난 처음에 안 들어갔어. 그래서 그 오빠가 끌고 들어갔던 거야.
근데 결론적으로는 세라가 먹었잖아.
그래서 세라가 먹었지. 난 그래서 다른 룸 들어갔지, 1룸으로.
숙청 당했잖아.
난 그래도 쟤한테 숙청당하기 전에 내 발로 자진하차했지.
얘 독약 안 마신 걸 다행으로 생각해.
독약 먹은 애들 몇 있어. 나는 독약은 안 먹었는데 독약 먹은 년들은 그대로 숙청당해서 그날 아주 막 대환장 파티가 일어났어.
이게 술집에서 일하면 그 테이블에 권력을 잡아야 돼. 권력을 잡아가지고 오빠를 휘어 감아야 돼. 오빠, 나 저 언니 싫어. 팁 주지 마. 제주 오빠. 오빠 이 언니 나가라 그래.
알았어, 나가.
숙청시켜야 돼.
테이블은 안 치우더라.
응, 맞아. 근데 그 남자가 세라를 좋아하니까 권력을 잡을 수 있었던 거야. 손님이 좋아하지 않으면 그 권력을 부릴 수가 없어요.
아니 근데 진짜로 세라가 한번 그 권력 잡으면 그 쥐락펴락이 좆된다니까 진짜로.
너 혹시 접신하니? 그 오빠한테. 너 씨발년 요술 썼지 너. 무당은 집에서만 하라고.
진짜 저분은
근데 진짜 저분은
아 씨발
분위기가 여자 같아요.
분위기가 여자 같아요.
저거 누가
목소리를 못
목소리를
자꾸 밥 먹는데
들어서 그런가
못 들어서
저거 자꾸 헛소리
진짜 골저스 하시네요.
그런가 진짜 골저스 하시네요.
아, 세이 언니?
뭐라고?
목소리 안.
너 골저스 하대잖아.
아, 나야?
지 알면서 또 모르는 줄. 아 진짜 씨발.
아, 아니 지금 멀티가 안 돼.
<laughs> 족같아서 나 밥맛 떨어지네.
배가 아파가지고.
내가 요즘 입맛이 없더라니까. <laughs> 제발 까지.
노사봉 씨도 매력있어요.
노사봉 씨도 매력있어요. 키키윽 코믹 역할이시구나 응원합니다.
키키윽 코믹 역할이시구나 응원합니다.
고마워요.
조금만 더 싸주세요, 킴님. 세게.
세게 더 싸주세요.
쎄라 지금 톡방 아이디 뭐지?
도자박세라.
원래 차주영이었거든요.
아니, 올리비아 쎄라였어. 그냥 주영으로 해놨지. 잠깐.
전 톡방 이름 죽방꽃자거든요.
전 쎄공주.
둘 다 병신이야.
아, 근데
여기는 공주에 여기는 올리비아 핫세에다가 어디가 있는데.
저 공주잖아요.
조선시대에 태어나 그러면 제발. 2년은 황진이병 걸리고 2년은 올리비아병 걸리고 어쩌라고 나한테.
차라리 황진이병이 낫지.
아니 씨발,
황진이병은 술을 열심히 팔더라도.
큐플레이에서도 자꾸 중전 옷을 사고 싶다는 거야. 중전으로 태어나려면 그냥 죽어. 다시 태어나 제발.
근데 전 제 입으로 말하잖아요. 병이 조금씩 다 있다니까 나는.
내가 이러니까 입맛이 없지. 내가 이러니까 입맛이 없지.
좀 더 드세요, 사장님.
내가 이러니까 입맛이 없지.
끝까지 목소리 안 들었으면 진짜 여성분이라고 생각했을 것 같아요. 가만히 계실 때 SA수지 반 반 아름다우시네요.
아, 그만 먹을래.
아, 세이 언니?
야, 미안하다. 일단 미안한데 너 밥 먹는데 담배 펴도 돼?
나 다 먹었어. 저 밥만 떨어져.
어. 책상 좀 내리자.
나 노란 거 말고 빨간 거 좋아해요. 킴숙이 오빠 빨간 거.
기갈.
아이! 기갈.
쎄라 제일 예쁘지.
맞지.
못 이겨 우리는.
아유, 역대미모 세이 언니는 못 따라가요.
우리 절대 못 이겨.
유부녀가 다 이기지.
그쵸?
우린 못 이겨. 이길 수가 없어.
제니 언니는
쎄라랑 주아 언니랑 같이 있어야 재밌어.
그건 인정.
무서워. 가자.
너가 더 무서워.
너는 보았니 그녀를? 그래서 눌렀니 구독 버튼. 꽃자.